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You just can't stand the way that I walked out from the wreckage. Can't understand the way that I turned myself around. I tried to terminate this war with you, but you won't let it go. You keep coming back for more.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Freedom, I'm taking it back. I'm out of here, no turning back. In a baby blue Cadillac, just when I was stalling, I heard an angel calling. This is your life, you can go anywhere. You gotta grab your wheel and own it. Drive it like you stole it. Roll it. This is your life, you can be
우와, 제주도다.
Yeah. Hey, you can open up to me. Show me what's inside. Mother Nature made us to intertwine. Lavender elixir, so full of pheromones. Give me one taste and you're gone. What if I can't get you out of my thoughts? What if my seasons don't change? What if you forget to forget me not and we fade away?
아, 오늘 뭐 하지?
You're my little flower, blooming in the night, only for an hour. The northern lights,
와, 바다가 이쁘고 좋긴 좋다.
sweetheart, nectar so
일단 무지성으로 진짜 와, 계획 없이 오니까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무지성으로 제일 가까운 바다 왔는데 뭐 바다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 같아. 이제 한번 Let's get it. 지금 여기가 애월 해안도로인데 사실은 뭘 해야 되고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쁜 거나 많이 보고 가자. 어, 뭐야, 저기 앞에 해녀님이 계신 것 같은데? 오.
오, 수영하고 있어. 신기해. 돌들이 이거를 쌓아놓은 건가? 사람들이? 신기하다. 와, 돌들이 다, 우와, 이게 다 쌓여 있어, 요렇게. 아, 근데 정말 바다만 보고 있어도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이제 뭐하지? 진짜 뭐하지? 뭐 해야 될까? 아는 사람. 쭈빼기. 일단 국밥 한 그릇을 먹으러 왔습니다.
와요?
네, 너무 심심해서 나와도 돼요? <laughs> 너무, 너무 심심해서 네, 스텝 일행을 유튜브 한번 찍어보려고.
유튜브 찍어요? 오, 안녕하세요.
으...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어, 지수도 유튜브 찍잖아.
갑자기 어디라? 여기 건너가면 돼?
네, 건너가서 저기 좀 걸어봐요.
네. 카페 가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니, 카페 거리를 걸으면서 어디 갈지 가요.
아, 어디를 갈지 정하는구나, 카페 거리를.
응, 응.
오케이. 와, 여기가 카페 거리구나.
아, 예쁘다.
팀블루.
응. 아, 커피가 맛있대.
여기 커피가 맛있어?
근데 나는 커피 맛 잘 몰라서 그냥, 그냥 그랬는데 여기 커피가 맛있대.
뭐. 와, 근데 view가 진짜 이쁘다.
예쁘죠?
오, 여기 뭔가 자주 올 것 같아.
응. 아, 예쁘다.
예. 그니까 이렇게 앉으면 되나?
물 왜 나와?
네.
우와.
그러니까 물이 저기서 왜 나와 근데? <laughs> 젖었어. 아,
야, 미안하다.
조졌네, 이씨. <laughs>
야, 진짜 미안하다.
오빠 세탁기 물어내.
<laughs> 세탁비, 세탁비 물어줘야 돼. 다 젖었어.
야, 못 들어가네, 잠깐만.
오, 분위기 좋다 근데.
그죠, 예쁘죠?
어, 배경이. 근데 역광이라서 얼굴이 잘 안 나오긴 하겠다.
맞아.
좋네. 너도 찍어줄까?
응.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커피를 먹으러 가보자고.
즐겨보자고.
즐겨보자고.
아,
또 유명한 거야?
어, 유명한 거야.
어, 랜디스 도너츠.
그럼 커스터드 크림 라떼 두 잔이랑 아메리카노 아이스로 한 잔 주세요.
네, 총 세 잔 맞으신가요?
네.
다 해서 이만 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왜요?
아, 저기 직원분이 놔두고 왔다고.
아, 진짜?
그래, 지갑을 좀 챙겨.
예쁘죠? 저예요.
<laughs> 그래.
저예요.
어, 그래.
나 오일 파스텔 챙겨와가지고 스케치북이랑 여기 그걸 혼자 들고 그랬거든. 근데 또 스케치북 다 채우려고 들고 왔는데 바빠서 한 장밖에 못 그렸어.
저희 힐링 라이프에 맞는 것 같아요.
나도 어릴 때 그리는 건 좋아했었던 것 같은데, 그림 그리는 거. 잘 그리지 못한 것 같아.
잘 그리실 것 같아요. 지금 딱.
아, 살짝 살짝 화가 느끼네요.
화가, 화, 화가.
네덜 <laughs> 아까 네덜란드 좀도둑이라며.
낮에는 사과, 밤에는 소매치기.
아, 이중직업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아?
쏠쏠하겠네. 열심히 살아야지.
<laughs> 아,
투잡 뛰네.
어, 투잡 뛰어야지.
맞네. 그림도 그리고 세비기도 하고.
어, 그래 몇 시 비행기냐?
세 시 사십 분.
세 시 사십.
세종.
좋아.
그죠?
어.
잘 가고 육지 가면 연락하고.
그래.
육지.
근데 육지라는 말 여기서 많이 쓰니까 친구들한테 어 맞아.
그러니까 어, 신기하긴 하다. 육지 가서 보자.
처음 들었을 때는
어, 육지 가서 보자라는 말을.
아니 사람들이 다 여기 커피 맛있다고.
아,
어, 내가 카페 어디 좋냐고 물어보면 맨날 전에 있던 사람들이
형 쓴 거 좋아하세요?
원래 근데 좀 크리미하거나 단 거를 안 좋아해서.
아.
근데 이런 거 먹으면 너무 달아.
음.
좋아?
난, 난 초딩 입맛이라 단게 좋아.
아, 되게 시트러스하다.
누텔라 막 이런 거 좋아해.
아 진짜?
청이?
어, 향이 꽃향 난다.
향?
꽃.
꽃?
발작 버튼이다 이것도. <laughs> 새로운 발작 버튼이다.
꽃.
와, 아까 꽃에 물 준 거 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원래 뿌리에서 되는 거 알지? 그래서 바로 밑으로 준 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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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그래서, 오케이.
빨리빨리 자라나고 무럭무럭. 아, 물 뿌렸을 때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러다가 <laughs> 촥.
여자한테 물 뿌리지 마. 꽃에 물 준 거야.
아, 형 머리 잘랐구나.
어, 머리 잘랐어. 찬이 형이 추천해준 데 갔어.
형, 우리도 브루클린 갈까?
아, 나 갈라 했는데.
브루클린이 어디야? 브루클린 술집이에요?
네.
어, 진짜 거기 좋아요. 진짜.
펍, 펍 느낌인데, 야, 디제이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나 진짜 막, 그, 좀 시끄러운 데 좋아하세요? 아니면 좀 조용한 데 좋아하세요? 술집 같은 거.
저는 조용한 데를 더 선호하는 편인 것 같은데 그냥 좀 분위기에 따라서 시끄러운 데도 한 번씩.
시, 약간 시끄러운 편인데 되게 재밌어요. 분위기 되게 좋고.
그냥 알앤비 팝, 알앤비 팝.
재밌으면 시끄러워도 좋지. 뭐 먹지? 모르겠어.
거기 고이정도 맛있다던데.
보이죠?
어, 흑돼지.
형 저녁 드시러 가실 거예요? 저 저녁 같이 먹, 형도 같이 먹자.
친구 온다고.
아, 친구분 온다.
아, 그 친구가 네, 서귀포 도민이어가지고.
형은 나랑 같이 먹자, 그럼.
아, 밥 어디로 먹으러 가지?
이쪽으로 오신대?
어, 여기로 온대.
자고 온다 그랬나?
어?
자고 온다 그랬나?
형님 오늘 자고 와요?
아니, 아니.
야식 때 들어와? 오늘 먹죽해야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무조건 먹죽이야.
오늘 무조건 먹죽이야. 오늘 마지막 술이야.
원래 하루 먹었으면 하루 쉬어야 돼.
나 계속 나와.
아, 진짜?
어, 계속 올라와.
아, 되게 똥꼬발랄하다.
<laughs> 똥꼬발랄은 뭐야? 지금 그리고 이제 고이정이란 곳에 제주도 왔으니까 흑돼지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뚜 뚜루와 뚜와 뚜 뚜루루라 뚜루루루 뚜 빠라빠.